친구들 안녕! 오늘은 종이컵으로 놀아볼 거예요. 오늘의 재료를 소개합니다. 종이컵, 고무줄, 스티커 눈, 색종이. 종이컵, 고무줄, 스티커 눈, 색종이. 오늘은 정말 재료가 너무 간단한데요? 오늘의 세상 간단 재료 준비 끝. 오늘의 세상 간단 재료 준비 끝. 오늘은 종이컵으로 개구리를 만들 거예요. 와우! 개구리의 눈을 풀뚜껑과 색종이와 그리고 스티커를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개구리 눈이 두 개니까 두 개. 하나 완성. 두 개. 둘 완성. 가위로 오릴게요. 빨리 오리지 않아도 돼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동그라미 오리는 게 제일 어려워요. 선생님은 지금도 어려워요. 어렸을 때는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헤헤헤. 동그라미 완성! 완성된 동그라미에 눈을 붙일 거예요. 스티커 눈을. 귀여운 개구리로 요걸로 할까요? 아니, 너무 귀여운 것만 한 것 같아. 띠용 이런 눈으로. 아무것도 없는 게 은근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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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어? 벌써 개구리 눈 같아. 자, 눈을 종이컵에 붙일 거예요. <laughs> 종이컵에 개구리의 눈을 붙였어요. 이제 입을 만들어서 붙일 거예요. 짠짠짠짠짠짠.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색종이를 반 접고 거기에서 또 반 접고 이제 이 사각형에서 대각선으로 반 접으면 삼각형이 되네요. 이 삼각형 안쪽 면을 자를게요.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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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자, 또 삼각형이 나왔죠. 여기도 한 번 더 자를게요. 싹둑, 싹둑, 싹둑. 우와, 삼각형이 많이 나왔어요. 혹시 만들다가 입이 실수로 못 만들 수 있으니까 여분으로 연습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자, 이 삼각형을 가지고 가위를 들고 이 옆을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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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이렇게 입 같은 모양이 됐어요. 친구들, 여기에 이렇게 붙이면 아하하하하 웃는 개구리 입인데 신기한 걸 보여줄게요. 이걸 반대로 붙이면 개구리가
No.
이런 개구리가 되는 거예요. 나는 어떤 개구리를 할 거예요? 이렇게 마음을 정하고 붙이면 돼요. 선생님은 웃는 개구리. 유쾌하게 웃는 개구리로 만들게요. 되게 웃긴다, 친구들아. 이것도 붙이는 것도 이렇게 똑바로 붙이면 되게 이렇게 정직하게 웃는 것 같은데 옆으로 이렇게 붙이면 헤헤헤 이렇게 웃는 것 같아요. 진짜 웃기지 않아요? <laughs> 자, 풀이 잘 안 돼. 풀이 너무 오래된 풀이야. 예! <laughs> 예! 자, 이제 개구리를 만들었어요. 이젠 점프하는 개구리를 만들어야겠죠. 자, 중앙에 여기 가위로 살짝 0.5cm 정도 싹둑. 끝만 살짝. 그런데 여기 보이죠? 여기 보이죠? 거기 중앙에 한 번 더, 맞은편에 하나 더, 그리고 4등분을 해줘야 되니까 여기 한 번 더, 또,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이렇게, 이렇게. 자, 짠, 짠, 이만큼, 이만큼 0.5cm씩 정도를 자른 거예요. 자, 고무줄! 고무줄, 고무줄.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고무줄은 3개가 필요 없고 2개면 돼요. 2개. 던졌어요. 자, 여기 끝에 여기 먼저 끼워주고, 여기로 해야 되지. 끼워주고 이 끝에도 끼워줘요. 이게 힘들어. 이게 힘들어요. 이게 다 힘들어요. 빨리 할 생각을 하면 안 돼. 천천히. 그리고 팁! 이 가운데가 여분이 많아야지 점프가 잘 돼요. 가운데 꼈고 이제 여기에 끼워줄 거예요. 으짜. 자, 길게. 아이고. 선생님도 이렇게 힘드니 우리 친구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으짜. 자, 됐어요. 고무줄을 끼웠어요. 여기는 좀 얇은 것 같아. 원래 길게 해주고. 그럼 점프를 엄청 잘하는 것 같더라고.
짠짠짠 짠짠짠 짠짠짠. 자, 이제 개구리를 점프시킬 거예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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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프시키기 전에 이 개구리는 팔다리가 없어요. 팔다리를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 종이 아까 쓰던 걸 반 또 접고 이번엔 길게 또 반을 접을 거예요. 자, 팔과 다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요거는 팔을 만들 거고요. 요건 다리를 만들게요. 앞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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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로. 떼그. 여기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짠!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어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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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짠짠! 야호! 자, 유후! 팔다리 완성!
친구들, 점프할 거예요. 개구리가 준비. 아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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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더 높이 뛰나 멀리 뛰나 친구들하고 해보면 너무너무 재밌겠어요. 게임 해보면. 와우! 하나, 둘, 셋! 우와! 짜잔! 개구리 완성!